안녕하세요. 차사로가자 윤사로입니다. 오늘은 서울 강남에 계신 고객님이신데요. 이제 한 삼 개월 전부터 M3, 엠포를 이제 계속 알아보고 계시고, 심지어 비엠더블유 쪽에도 아시는 딜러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그랬다가 이제 프로모션에 대해서 계속 말이 바뀌고 변동이 생기고 하다 보니까 고객님께서 조금 지치신 상태였어요. 저랑 계속 컨택을 하고 계셨고, 결국 저희, 어, 영상 보시고 최대 이천만 원까지 전국에서 최고 조건으로 할인을 맞춰서 출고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다 함께 가서 엠포 차량 문제 있는지 없는지 잘 살펴보고 우리 고객님께 기분 좋게 출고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한번 살펴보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유튜브 보면서 진짜 고민 너무 많이 하면서 찾아봤는데 대표님이랑 연이 될 듯 말 듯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제가 요청 드려서 정말 정말로 이제 앞으로 진짜 차 사면 저는 진짜 비엠더블유만 계속 타지만 대표님한테 어, 차 바꾸더라도 이렇게까지 제가 차를 많이 타면서 이렇게까지 잘해주신 적은 정말 처음이었어요. 정말 딜러들 믿지 마시고 차라리 정말로 여기 대표님 믿고 그냥 해보세요. 정말 아, 너무 안 좋은 딜러도 많았고 좋은 딜러도 많았는데 아, 정말 이 대표님은 일관성이 있습니다. 네, 진짜 믿고 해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도 강남에 계신 고객님께 엠포 차량 출고 잘 마무리해드렸고요. 전국 최고 조건으로 차 출고 마무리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 차사로가자 통해서 문의 주시면은 최대한 귀한 재고 같은 경우에도 최대한 빨리 인도 드릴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할 거고요. 프로모션 또한 최대한 우리 고객님들께서 많은 베네핏 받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잘 준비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문의 주시고요. 어, 이상 차사로가자 윤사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